널 펴줘. 한 번 더. 핀다. 다리 마음에 드세요? 너무 좋아요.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김성철입니다. 이번에 핀다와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행복한 날이에요. 호호. 다음에도 확실하게 준비하겠습니다.
안 돼요, 안 돼.
아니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서류로 다 준비했는데 이제 와서 이러시면 어떡해요. 아, 근데 이럴 줄 알았으면 반차 안 썼지.
우선 오늘 촬영 굉장히 재밌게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저희가 또 촬영을 좀 흘러가는 방향대로 찍고 있어서 뭔가 진짜 작전을 펼치는 어떤 스파이 집단 막 그런 느낌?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대출 주도권 저희가 찾아드리겠습니다. 수고! 기다리고 있었어요. 대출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죠? 대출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죠? 지금이 바로 핀다 할 때입니다. 이젠 대출도 하는 거야.
요즘 물가도 오르니까 집도 전세로 바꾸고 싶은데
이사를 가려면 또 전...
대출 받는 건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?
이상하지 않아? 제 말이 이상했어요. 지금. 이상하지 않아? 이상하지 않아? 이상하지 않아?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? 잃어버리면서 주도권. 부담스러워요? 작전맨 핀다. 지금부터 시작한다. 여러분, 대출은 주도권을 잡으셔야 돼요. 하, 심장 쫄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겁먹지 마세요. 의기소침하지 마세요, 여러분. 핀다가 있으니까.
이리 오너라! 피거라.
이제 줄 세워야지. 의뢰인이 원하는 대로. 의뢰인 선택이 반- 반영되니까 각별하게 신경 쓰도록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그럼 이동하시죠.
아니 이렇게 뺏겼습니다.
의뢰인 등장.
주인공 등장!
다음 작전은 관리 작전이다. 핀다가 대출 주도권을 당신에게로. 핀다로 오세요. Come come. 다 시켜주세요. 다 할 수 있어요. 노래 달라고요? 제 노래가 나가는 건가요? 아. <laughs>